K날씨, 유라시아 반도. 우리나라 여기 있잖아요. 노르웨이가 여기 있죠. 베트남이 있다. 호치민이라고 남부에 있는 도시. 친구를 한 명 만났어. 한국에 오면 삼겹살이라는 게 있다. 진짜 맛있다. 김치 구워 먹으면 장난이다. 한국에 오면 진짜 덥다. 코웃음 치는 거야. 여기 베트남이라고. 열대기후라고. 한국이 뭐가 덥냐. 37도, 38도까지도 올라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와봐. 왔어. 강남에 있는 삼겹살 집을 갔거든. 지옥이래. 세상에서 제일 더운 곳이래. 베트남보다 훨씬 덥대. 한여름에는 우리가 더워. 스콜이 계속 내리기 때문에 K날씨에 대해서 얘기해줬고, 노르웨이를 갔어요. 겨울왕국 아렌델을 배경으로 하는 베르겐. 어떤 여자애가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작업인가? <laughs> 오늘 저녁에 뭐 하냐? 베르겐상 정상에 파티를 한다는 거야. 소주 파티하고 술 다 돌리고 하면 진짜 재밌게 놀았어. 한국 놀러 오라 그래. 가장 북쪽에 있는 도시 개썰매에 있는 트롬세. 여기 살아. 겨울에 오라 그랬어. 한국이 좀 춥다 겨울이. 한국은 열대기후 아니야? 지리를 안 배웠어. 트롬세 얼마야? 영하 10도까지 내려가. 장난하냐? 24도까지 내려갔어. 말도 안 돼. 시베리아냐? 와보면 알잖아. 왔어. 한국이 세상에서 제일 춥다고. 결국 이게 이제 K날씨. 단군 할아버지가 터를 잘 잡으셔갖고 우린 그런 민족입니다. 자부심을 가져도 돼.